구십, 하나 이백구십 엔.
시트와 히도츠.
어,
선택할게요.
내려. 가자. 현재 아침 여섯 시 삼십 분 숙소에 짐을 놓고
누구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교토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잘 도착했네. 잘 찾.
はいはい.
네,
이 층으로 내려와서 신한큐 방향으로.
오늘도 빡센 일정.
내일은 심지어 달려야 돼. 어디로 가야 되죠?
이건 거 같은데?
어, 어, 맞는 것 같아. 아니, 오십구 분 익스프레스는 갔고 지금 일곱 시 구 분 거 들어오는 거지?
어, 그런 거 같아.
이건 일곱 시 이 분 거고.
어, 이거 구 분에 출발하는 거 아니야?
이게? 아니, 근데 이거 이 분에 출발하는 건데?
아, 그래?
어. 맞대.
어.
왜 이렇게 멀죠?
아, 가라스마 역에 내려서 버스를 타고 교,
어, 그러니까 원래 가와라마치 역에 내려서 많이 가는데 그러면 버스에 자리가 없, 없, 없어서 이렇게 안내해 주는 건가?
어, 음,
좀 한 정거장 먼저 내렸어 지금.
음,
자, 사람이 없을 때 찍는다. 아직 아침이라 사람이 없어서 좋네. 딱 진짜 문을 하나둘씩 열 시간이야. 조용하다.
음.
허니가 좋아할 만한.
고즈넉하고 아주 좋구만.
음.
어?
동전.
동전?
올리야.
뭐 이백구십, 하나 이백구십 엔.
음. 일단 이거 하나 먹어보고. 먼저. 음. 음. 맛있어.
자리가 있나 볼까?
<laughs> 잡았어? おはようございます。アイス抹茶ラテtall tall サイズ一つください。
アイス抹茶ラテトールサイズ。はい。はい。 고마워요. 마셔보겠습니다.
음.
음. 이게 제일 갖고 싶은데.
<laughs> 물어봐. 어, 세 개지네.
어. 되면 좋겠다, 이거.
어, 그래.
그럼 이걸로 사자.
이거 저렴하네.
어. 어, 이것도 되나? 식기세척기도?
가능하네. 식기세척기도 가능해.
旦那さん、奥さんでいい？
はい。はい。
大丈夫？
はい、そうです。
はい。じゃあ。はい。じゃあね、こっち奥さんね。で、こっち旦那さん。
はい。
大丈夫？綺麗、よかったです。
오.
すごい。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삿포로 빈비르 얼음잔 주시네. 양념이 된 tuna, 뭐라 그러지? 허니거는 양념이 된 tuna에 아보카도. いただきます. 빈비루가 맛있네.
어때?
음, 맛있다. 아보카도 하나 먹어볼까? 뺏어.
두 개 먹어도 돼요. 모르겠어, 맥주 맛이야.
아라시야마에 도착했습니다. 또
<laughs>
허벅지가 아주 <laughs> 터질 것 같아.
나도 이렇게 아, 아, 위에서 아래로 찍어줄 거야? 아니 진짜 왜 그래 나한테? 너 진짜 화날 거야 나. 이렇게 찍어주라고 멋지게 길게 임마.
내, 내가, 내가 긴 거 아니야?
진짜 다리를.
됐어. 이제 와봐.
어, 좀 사람 같네.
はーい。スモール。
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いちまん円お預かりします。
도게츠교.
고개 지켜. 고래개 지켜?
고래는 없었어 처음부터.
<laughs> 도게츠교. 도게츠교를 건널 때 뒤를 돌아보면 안 된다.
안 된다.
어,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럼 백년 해로하지 못해.
백년 해로하지 못한다.
그거는 아닌데 안 돌면 백년 해로 한다.
오늘도 힘들었다. 집에 가자. 눈 좀 붙여. 왜?
마릴리몬. 이렇게 먹을까? 이 인분으로 이렇게 이런 걸로 먹자.
예.
소스가 없구나.
소스.
한국은 찍어 먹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소스에 찍어 먹는 맛 아닌가요?
그러니까.
조금 아쉽네요.
이렇게 하면 진짜 딱 코난이지.
오사카 사 일차
살짝 코난.
코난 준비됐나요? <laughs> 이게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라고? 맞지?
오빠는 못 알아들었어. 이거 같은데?
네, 유니버셜에서 만나요. 어, 도착을 했는데 비가 이렇게 많이 와요.
아, 근데 코난 알아봐준 거 너무 기분 좋다.
그러게.
응, 바로 알아봐줬어. 코난 이게 자세거든.
어. <laughs>
봐봐, 직원은 바로 안다고.
그래?
허니가 모르는 거라고.
아, 그래?
오타쿠가 아니어서 자기는 일반인이어서 그래. 어머님, 밥 잘 먹고 있습니다. 아드님. 코난 같아?
<laughs>
진시츠와 히도츠. 코난데. 고쿠로상.
<laughs> 코난전에 왔습니다. 코난전. 어, 코난 재밌네.
재밌지?
어, 귀엽구나.
어때? 나 똑같아?
어, 귀여워. 어, 어.
똑같죠?
<laughs>
싶어 저거. 배지. 이 배지가 그 명탐정 코난 친구들 배지야.
아,
なんかね、します。このね、かっこ蝶ネクタイもしてくれたらコナン君やってきてくれると信じてるんだよ。
<laughs> はいはい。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こちらレシートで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에토제나.
いってらっしゃい。
나이 코난이니까 뽑을 수 있을 거래.
<laughs>
자, 뜯어보겠습니다. 이 중에 나오는 건데 제가 가, 제일 갖고 싶은 건 이거예요.
뺐지.
어. 어, 어, 얘야.
아니야?
최, 최고로 안 갖고 싶은 게 나왔어.
어허. <laughs> 얘는 도대체 뭔가요?
이 누구죠?
<laughs>
우리 닌텐도 월드로 가야 돼.
닌텐도 월드. 닌텐도 월드 왔습니다. 어. <laughs> 어. 어, 사람 많다. 어, 잃어버렸다. 선이를 잃어버렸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はい. 나 어때? 왕, 왕 버섯 보여?
버섯의, 버섯의 집에 있는 것 같아.
히히.
이런 파이프가 너무 귀엽다.
기다리는 중이에요. 육십 번.
じゃあ私スリー、ツー、ワンっていうのですね。オキドキで。
はい.
マリオポーズお願い。
오케이.
오키도키 하래.
오키도키.
それでは行きますよ。
はい.
スリー、ツー、ワン。
아, 도키.
오키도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 이렇게 생긴 거예요.
어.
콩은 아니겠지?
<laughs> 얘는 베이컨 치즈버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맛있어.
맛있어? 맛은 있다, 그지?
응.
<laughs> 오, 다 알아보네.
에헤. 그럼.
오,
여기가 쿠파야. 얘가 쿠파야. 알지?
어, 쿠파.
피치 공주를.
좋아하는 사람.
지금 우리는 사십 분째 기다리고 있어.
사십 분째. 아, 뒤를 쪼이는 거야?
어.
잘 만들었어. 마리오 꼭 타세요. 재밌네.
아, 이걸 뒤집으면 이건가 봐.
아, 얘를 뒤집으면.
어, 대박. 신기하다. 사만 삼천 원. 얼른 내려놔. 모자 써보자. 아니, 무슨 색 쓸래? 빨간색 아니면 초록색?
난 이름 뭐지?
루이지.
루이지.
나는 마리오. 할 건 아니고요. 이렇게 사진만 찍을게요.
내려놔 이제.
자, 언니 봐봐.
형이 먼저 봐봐.
아니야, 빨리 봐봐. 아니, 열심인데? 과연 이정우는 뭘 보길래 이렇게 멋진 자세를 하고 보는 건가? 어, 확대할 수 있고.
오.
어, 여기 아래까지 잘 봐야 돼.
<laughs> 들어가겠어요.
이거 뭐 창 날린다. 오.
어. 들...
오. 오. 없어서.
아, 그래. 귀여워.
느끼해. 치, 야끼소바빵. 우와.
オッケー。
또, 어?
あ、한국 사람이에요?
한, 아, 韓国人ですけど。
日本語上手。
あ、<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こちらアルコールビールで間違いないですか？
はい。
彼が
あ、はい。私の旦那さんが好きです。
旦那さんが好きですか？
<laughs>
では、こちらですね。
あ、確認。눌러。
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마셔볼까?
좋아요.
호그와트 맥주.
맥주. 그저 맥주죠, 뭐.
그저 맥주.
짠. 아마. 엄청 달아.
아, 시원하다. 네.
어, 맥주 맛있는데?
팀 샀어요, 팀.
저 이거 샀어요.
팀이, 팀이 뭔지 나만 몰, 몰랐던 거야?
어, 허니만 몰랐던 거야.
<laughs>
팀은 갑의 인형 친구입니다.
어, 이게 뭐지? 우엉? 아, 목이버섯. 목이버섯과 김, 달걀만 추가를 한. 우리는 바로 들어왔어요. 고기도. 맛은 있어. 맛있는데 한 시간, 두 시간 줄 서서 먹었으면
응.
살짝 실망했을 정도? 다 먹었다. 먹다 보니까 좀 중독성 있네.
음, 맛있다니까?
음. 돈키호테 가보자고.
이거 하고 싶어요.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 가게로 하자. 산토리?
サントリーセット一つとジンジャーエール一つ。
그냥 아무, 아무것도 들지 않은, 뭐 뿌려지지 않은, 맛있어 보이진 않는데?
타코야. 타코가 진짜 있어요. 엄청 지금 먹으면 뜨거워서 죽을 수도 있어. 그치?
음, 타코가
벌써 먹었어?
담백하다.
아니, 안 뜨거워요. 그냥 먹어도 맛있어, 근데? 나 그게 궁금해.
이거 그냥 진정 타코, 아무것도 뿌려지지 않은.
그래서 규탄 맛있겠는데?
샀어?
규탄이 아니라 규탄이래. 규탄.
기우탄.
규탄이 나왔습니다. 규탄.
음?
규탄.
양이 좀 적은데? 이거는 또 소스가 없어?
먹어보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다.
먹어보자. 공항에, 공항에 왔고요. 짐 붙이고 곧 탑승할 겁니다.
마지막 우동이에요.
우동 하나 먹고 이번 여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아, 힘들어.
이게 모모야? 모모 아닌데?
이게 뭐뭐? 뭐뭐?
아, 모모야?
저희 동전 지갑이에요. 귀엽죠?
백육십,
네. 근데
오십 있다. 백오십.
뽑았어요? 복숭아 맛.